할렐루야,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의 말씀입니다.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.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. 아멘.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앞부분을 계속 보면요, 살인에 대해서, 이혼에 대해서, 맹세에 대해서, 또 오늘 본문의 말씀, 이웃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은 이렇게 율법을 말씀하시기 전에 이 오 장 일 절에 문을 연 사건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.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는 율법을 새롭게 해석하라고 예수님은 이러한 산상수훈과 바로 이어서 이 율법들을 나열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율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. 율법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율법을 다시 비추게 되면서 그 산상수훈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가정이나 직장이나 여러 가지 관계의 문제로 힘드십니까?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 묵상합시다. 나를 위해 고난과 수치와 죽으신 그 예수님을 더 생각하며 살아갑시다. 그럴 때 이러한 율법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 실천되게 될 것입니다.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. 기도합니다. 사랑의 주님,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를 위해 모진 고통과 수치에 비교하면 관계로 인해 힘들어하는 시간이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. 우리를 위해 당신의 죽으심이 이 땅에서 얼마나 값진 것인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주어진 상황에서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, 그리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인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